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오늘 가져온 컨텐츠 진실 혹은 거짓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뀨.
게스트 세 분을 모셨습니다. 어떻게 게스트가 더 많냐?
<laughs>
자, 일단 요딩님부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뽀미님.
안녕하세요, 밤입니다.
안녕하세요, 빈티님.
네, 안녕하세요, 빈티입니다.
어떻게 다 똑같이 멘트가?
<laughs> 할 게 없어.
<laughs>
<laughs>
자, 그리고 가장 섹시한 요정 진호입니다. 아니, 저거 뭐야? 땀 뭐야? 왜? 불만 있어요?
뀨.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이제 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진실, 거짓, 진실, 거짓, 거짓, 게임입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씩 적어주시면 되고, 그 중에 하나만 거짓이면 됩니다. 자, 이제 다들 적읍시다. 다른 게스트분들 것부터 한번 볼게요. 자, 1번, 나는 게임을 좋아한다. 2번, 나는 운동을 좋아한다. 강조를 하셨네.
어? 오케이. 어.
오이, 강조.
3번, 나는 사람이다. 4번, 난 초콜릿을 좋아한다.
이슬 터진 것 같다.
저희 3번 같은데, 3번.
3번 아니야?
<laughs> 저기요?
아무리 봐도 3번인데.
다들 채팅으로 한번 쳐주세요. 몇 번인지. 오케이.
정답 있어, 이 중에?
자, 그러면 하나만, 아, 있어요.
정답이요? 있습니다.
뭐 3번이겠죠, 뭐 여러분. 뭐 3번 아니겠습니까?
뭡니까?
지금 꾸민 것만 봐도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이건.
아, <laughs>
<laughs> 네? <laughs> 4번입니다.
아, 초콜릿 싫어하시는구나. 오케이.
그럴 것 같았어.
아, 그래서 본인 뭐 사람이다?
벌칙인가요, 근데 그거?
네, 저 사람이죠.
빈티 마이너스 1.
사람? 아.
뀨.
어.
요딩 인성 개 터졌어.
어?
자, 안요딩.
<laughs>
와, 인성 개좋아.
응?
1번, 나는 자켓을 3번 이상 바꿨다. 이건 내가 모르는데, 나 오늘 만났다니까?
아, 일단 두 번은 바꿨는데 세 번인지는 모르.
<laughs> 2번, 얼공을 했다. 3번, 라면을 안 좋아한다.
어?
4번, 서버에서 건축가로 일한 적이 있다.
뭐하지?
이 건축 실력 보면 이거 딱 봐도 건축가야. 일단 건축가 맞고, 일했고, 그리고
이거 건축가로 일했어, 이 사람.
다 말해, 너.
그 얼공 안 한 것 같은데 했나?
했어요, 했어요.
했어. 라면 좋아할 것 같아. 라면 좋아할 것 같아.
3번이야.
빈티님 1번 정답 말씀해 주시죠, 이제.
정답이요? 1번이요.
<laughs>
어?
에?
<laughs>
어떻게 날 모르지? 내가 매번 라면 싫어한다 말했는데?
와, 와.
자켓을 몇 번 바꾸셨죠?
저 두 번 바꿨어요.
예, 두 번 맞지?
아, 두 번. 아, 그리고 이게 맞춘 사람이 한 명 있을 때마다 마이너스 1점이 됩니다. 자, 그리고 뽀미님. 자, 1번 뽀미는 2월생이다. 2번 뽀미는 채소를 잘 먹는다. 3번 뽀미는 동생 한 명, 언니 한 명이 있다. 4번 뽀미는 저번 시험 평균이 90점을 넘었다. 4번이야 이건. 이건 4번이야.
4번인데 이거 누가 봐도?
이건 4번이야.
누가 봐도 4번인데?
이건 4번이야.
아니, 왜 그래요?
이건 4번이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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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평균이 90점.
빈티님, 3번인 이유가 있나요?
네? 저번에 분명 동생은 있다고 들었지만 뒤에 누가 있다고는 안 들었어요.
오늘 분명 통화하면서 동생 목소리와 또 다른 목소리를 들었어요.
거짓말해요, 거짓말.
또 다른 목소리.
동생이
3번.
개 터졌네.
3번. 자, 어떻게?
개 터졌네.
몇 번이죠?
3번이요, 3번.
3번이요. 아, 그래요. 지금
아싸, 마이너스
마이너스 3점이야.
마이너스 3점이네. 마이너스 3점입니다. 1번, 진호는 운동을 좋아한다. 2번, 진호는 컴퓨터를 이번 연도에 바꿨다. 3번, 진호는 키가 175 이상이다.
제발 살려.
4번, 진호는 레고를 좋아하지 않는다. 아니, 왜 3번이야?
3번이다. 3번인데?
아니, 왜 3번이야?
3번인 것 같은데?
아니요, 4번이야, 4번, 4번. 4번이야, 4번.
아니, 왜 3번이지?
그 4번, 4.
자, 네, 그래서 한번 확정을 해주시기 바랄게요.
4번?
제가 이렇게 라인 넣을 테니까 이제 해주세요.
4번. 3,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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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뭐, 다 4번이야? 나 레고 좋아할 것 같아?
범위를 밀어야지.
네.
알겠습니다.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답은 3번입니다.
알고 보니 이거.
어?
3번입니다.
상상도 못한 정체. 와.
3번입니다.
3번이야.
상상도 못한 정체. 뽀미 이제 벌칙이네?
아유, 3번입니다. 전 그래서 다들 못 맞추셔서 아유 0점이네. 아유 아까워라.
아우야.
자, 여러분 게임을 이렇게 잘 하셔야 돼요, 이걸.
유.
자, 이렇게. 자, 오늘 뽀미님이 지셨고요. 자, 뽀미님 벌칙 수행하시겠습니다.
뭐 또 해요?
예.
자, 이제 뽀미님 뭐 벌칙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귀요미송 해주세요, 그럼.
아, 시키지 말자니까요. 안 돼요.
자, 합시다.
<laughs>
안 돼요.
제가, 자, 하나, 둘, 셋, 넷.
1 더하기 1은 귀염.